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오늘 예배당 현장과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위해 가득 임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좌우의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함께 예배함이 기쁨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함께 예배함이 기쁨입니다. 함께 예배함이 기쁨입니다. 예, 오늘 예배 중에는 저희 사촌 매형이시기도 하고 또 미국 남침례 교단에서 파송 선교사로 나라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중동의 한 나라에서 선교 사역을 하시다가 잠시 한국에 들어오셔서 교회를 방문해 주신 우리 문재용 선교사님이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하늘이가 아주 어렸을 때 저희 교회를 방문하셨던 부부, 그때는 누나랑 같이 오셨는데 오늘은 누나를 떼놓고 <laughs> 혼자 편안하게 <laughs> 오셨는데요. 우리 환영의 박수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교지의 특성상 그 나라 이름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월드컵이 열리는 나라는 아닙니다. <laughs> 네, 월드컵 얘기만 하시니까 굉장히 분위기가 좋네요. <laughs> 오늘 설교 본문은 제가 선택한 것은 아니고 성무 일가에 따라서 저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렇게 저에게 주어진 본문이 아가서 2장 오늘 8절부터 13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아마도 제가 새사랑교회에서 20년 사역하면서 또 그 전에도 전도사 사역을 하는 기간에도 아가서를 본문으로 설교를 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가라고 하는 제목은 물론 베이비는 아니고요. 당연히 한자로 하면은 뛰어난 노래라는 뜻이고 영어로는 Song of Songs란 뜻입니다. 히브리어 제목으로 하면 쉬르 바시르. 그래서 히브리어 제목이 영어 제목하고 똑같이 노래들 중에 노래라는 뜻이어서 이제 의역하면 최고의 노래라는 뜻입니다. 최고의 노래. 오늘 아가서는 솔로몬의 아가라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아가서 1장 1절에 보면 솔로몬의 아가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아가서의 저자를 다윗의 아들이자 이스라엘의 통일왕국의 세 번째 왕이었던 솔로몬으로 생각을 하지만 그렇게 단정하기에는 좀 어려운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지만은 본서의 중심 이야기가 두 젊은 남녀의 순수하고도 뜨거운 사랑의 이야기인데 반해서 아시다시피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번영기를 이끌던 군주로서 많은 여인을 거느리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사랑을 주제로 한 본서의 저자로 적합하지 않은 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또한 우리 잠시 화면에서 봤지만 솔로몬의 아가라라고 했을 때 그 의로 번역된 히브리어 야셰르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요. 이 전치사는 문장에 따라서는 무엇 무엇을 위하여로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을 위한 책 또는 솔로몬에게 헌정하는, 솔로몬에게 바치는 책이다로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1장 1절만으로는 솔로몬의 저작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지금 제 주장도 확정할 수 없는 주장이긴 합니다. 이처럼 아가서라고 하는 책은 상당히 모호하고 독특하며 그래서 더욱 특별합니다. 66권 성경의 한 권이고 8장이라고 하는 적지 않은 분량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이 한 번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성경 책인데요. 그리고 구약 성경이면 거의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핵심적인 전승들, 출애굽이라든지 율법, 언약, 족장의 이름들이 언급되거나 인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아니라 고대의 다른 서적들 사이에 끼어 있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이 교회사에서 많은 이들이 아가서를 성경의 한 권으로 두는 것이 합당하냐라고 하는 정경 논쟁이 있었지만 탈무드를 편집한 것으로 알려지는 1세기에 이스라엘의 존경받는 랍비였던 아키바라고 하는 랍비는 이렇게 아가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정경 논쟁의 종지부를 찍습니다. 성경의 모든 저작은 거룩하다. 그러나 아가서는 지극히 거룩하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아가서를 정경으로 두는 것이 합당하냐라고 하는 논쟁의 종지부를 찍습니다. 아키바라고 하는 랍비는 탈무드를 편집한 랍비인데 이 사람은 왜 이토록 아가서를 극찬하고 있을까요? 아마도 그 주제의 선명함 때문일 겁니다. 아가서의 주제는 첫째도 사랑이고 둘째도 사랑이고 셋째도 사랑입니다. 최고의 노래가 무엇이냐? 사랑을 노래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겠죠. 사랑, 그것은 하나님의 본질의 발현이다 라고 말했던 이 톨스토이의 말처럼 아가서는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본질을 우리들에게 가감없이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이 책이 성경의 한 권인 것은 당연하고 또 충분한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별히 아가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시적인 표현을 통해서 그 어떤 성경보다도 인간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지난번에 제가 설교 시간에 한번 언급했었던 김진혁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탁월한 신앙의 번역 능력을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는 책이 이 아가서이고 또 대단히 선교적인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이야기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본질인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거부감 없이 다가갈 수 있는 선교적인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들은 다소 민망할 정도로 대담하게 사랑의 감정과 심지어 행위까지를 아주 노골적으로 묘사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도 그럴 것이 아가서의 화자, 나레이터들이 10대 중후반의 젊은 남녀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부 설교를 들으면서 마리아와 요셉의 연령대의 사람들이 쓴 책이 아가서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사랑이 불같이 뜨겁고 얼마나 순수하고 얼마나 열정적이었겠습니까? 우리 1장 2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아멘. 한글 성경으로만 봐도 나에게 입 맞춰 주십시오 라고 해서 이제 어떤 사랑의 육체적인 열망을 표현하고 있지만 한글 성경은 상당히 수위를 조절한 것이고요. 영어 성경으로 보면 이렇죠. Kiss me, kiss me again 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글 성경은 내게 입 맞추기를 원하니 라고 성경책의 한 부분으로 아주 수위를 조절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원어 성경, 영어 성경 NIV를 보면 나에게 입 맞춰달라, 키스해달라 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이죠. 본문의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표현을 포함해서 아가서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나레이터, 주요 나레이터가 여성이라는 점입니다. 고대 근동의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여성이 이렇게 주도적이며 적극적으로 자신의 사랑에 대한 욕망을 드러낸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화면 잠시 보면 미국 프린스턴 신학대학원에서 흑인 여성으로는 최초로 구약학 박사학위를 받은 레니타 윔스라고 하는 여성 신학자, 지금도 생존해 계신데요. 이분은 아가서는 일반적으로 여성의 성을 약화시키는 구약 성경의 성적 불균형을 바로잡는 책이다 라고까지 평가하고 있습니다. 어젯밤부터 월드컵 토너먼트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시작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조별 예선이 끝나고 최초로 아시아 세 개 나라가 동시에 16강에 올랐고 첫 번째로 16강전을 치른 호주는 아쉽게도 아르헨티나에게 패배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무척 다행스럽게 6%의 작은 확률을 뚫고 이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축구의 변방인 아시아의 파란뿐 아니라 월드컵에서 금녀의 영역이었던 여성들이 월드컵 사상 최초로 경기의 주심으로 나서기도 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프랑스 여성인 스테파니 프라파르가 12월 2일 날 있었던 C조 조별 예선 3차전 독일과 코스타리카 전에서 부심이 아니라 주심으로 남자 선수들 사이에서 휘슬을 불면서 경기를 이끌었죠. 이 여성 외에도 총 6명의 여성이 이번 월드컵에 심판으로 참석하는 최초의 월드컵입니다.
아가서에 등장하는 남녀의 관계 역시 당시의 분위기와는 크게 다르게 위계적이거나 억압적이지 않고 2절의 표현처럼 심지어 2절보다 훨씬 더 수위가 높은 표현이 많이 있습니다. 여성 역시 성적인 결정권이 오롯이 자신에게 있음을 당당하게 드러내고 있는 책이 아가서입니다. 제가 아가서의 첫 설교이고 또 언제 다시 아가서를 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서론을 좀 길게 설명했고요. 이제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지혜문학의 대가로, 성경에 이제 지혜문학이라고 하는 장르가 있는데 대가로 손꼽히는 트램퍼 롱맨 3세는 오늘 읽은 본문을 포함해서 2장 8절부터 17절까지를 제목을 붙이는데 봄의 시, 봄의 노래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아주 공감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이 계절과 연결해서 보자면 겨울에 부르는 봄의 노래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아가서 전체는 하나의 시이고 하나의 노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서학자들의 딱딱한 주석서의 도움을 통해서 읽는 것이 아니라 시인의 감수성, 우리 안에 이렇게 잠들어 있는 시인의 감수성을 깨워서 읽을 때 그 의미가 우리에게 전혀 새롭게 다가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본문을 접하면서 제일 먼저 저에게 들었던 어떤 화자의 정서는 그리움이었습니다. 그리움. 본문 8절은 한 여성이 자신에게 뛰어오고 있는 남성의 목소리를 듣고 그의 모습을 관찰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그가 나타나기까지 이 여인이 얼만큼 기다렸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지는 않지만 긴 시간을 기다렸을 겁니다. 그가 자신에게 찾아오기를, 약속한 대로 산과 언덕을 넘어서 자신과의 만남을 위해서 달려올 날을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오는 소리를 멀찍이 알아볼 수 있었고 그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고 그와의 만남이 반가웠던 것이었겠죠. 그리고 오늘 본문을 봄의 시라고 부르는 것도 긴 겨울에 겨울을 견뎌야만, 봄을 기다려야만 그 따스한 봄이 우리에게 오기 때문일기도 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한복판에 꽃밭을 만드는 그 찬란한 봄날은 언제입니까? 우리 인생에 꽃이 피는 봄날은 언제입니까? 우리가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유명하게 되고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이 아니겠죠. 사랑하는 일을 향한 그리움과 그 기다림을 간직하며 살아가는 모든 시간들, 저는 그 시간이 내 인생의 봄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의 여러분들의 시간이 그러한 봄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가서는 그렇게 기다림 끝에 눈앞에 나타난 그 여인에 대한 노래를 담아내고 있고, 이 노래는 만남 이후의 헤어짐과 그리고 또 다른 만남까지의 그 기다림을 견디게 해주는 그 희망의 등불이 되는 것이죠. 우리 2장 8절 그리고 9절 상반부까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아멘. 사랑은 모든 감각을 그 대상에게 집중합니다. 그의 낯빛, 표정, 목소리, 몸짓, 내 눈과 귀를 기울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산을 달리고 작은 산을 넘는 노루 같다. 영어 성경에는 가젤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가젤 같다는 거예요. 막 튀어서 자기에게 그 작은 돌을 하나 넘은 거를 갖고 언덕을 넘었다고 이야기하고 <laughs> 그렇죠? 작은 경사를 오르는 거를 산을 달린다라고 과장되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플라톤이 이런 이야기를 했죠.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시인이 된다라고요. 직설적이고 설명적인 언어가 아니라 시적인 은유의 언어들이 그의 삶에 풍성해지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아가서를 솔로몬의 저작으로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왕실 용어가 많이 쓰여졌다라는 것이거든요. 근데 반대로 솔로몬 저작설에 반대하는 신학자들은 그 왕실 용어를 사용한 것이 솔로몬 저작이 아니라는 증거다. 연인들은 서로에게 왕실 용어를 쓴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하별이가 교회에 들어오는데 제가 하별이한테 뭐라 그랬을까요? 셋째 딸 하별이 들어오는구나 라고 하지 않았겠죠. 공주님 오셨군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고대의 연인들의 사랑을 닮은 문학책들을 보면 왕실 용어가 관례적으로 쓰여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가서에 남겨져 있는 왕실 용어가 단지 솔로몬 저작의 근거가 아니라 오히려 이 주제인 사랑을, 또 연인 간의 뜨거운 사랑을 우리에게 확인시켜주는 그런 표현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의 삶에 사랑하는 이들을 향한 그런 은유적이고 시적인 표현들이 많아지길 바랍니다. 남편이 막 퇴근하고 붕어빵을 사들고 집으로 달려올 때 너 참 노루 같더라. <laughs> 가젤 같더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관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9절 하반부입니다. 9절 하반부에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9절 후반부부터는 그 시점이 여성에게서 남성으로 바뀌죠. 그는 그녀를 조금이라도 빨리 보고 싶은 생각에 쉬지 않고 산과 언덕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 집에 가까이 와서는 당장 만나고 싶은 그 마음을 억누르면서 살금살금 조심스레 집으로 다가갑니다. 여인을 놀리켜줄 심산이죠. 놀리켜줄. 이미 여인이 멀리서부터 자기를 보고 있다는 걸 모른 채 이제 집 앞에 와서는 살금살금 낙엽 밟는 소리도 조심히 살금살금 오고 있는 겁니다.
그녀가 멀리서부터 자신을 알아보아 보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리 없었던 그는 집 가까이 와서 창살 틈으로 그녀의 행동을 한참 엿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행동하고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예. 저는 뭐 저의 생각이지만 개인적으로 8월의 크리스마스에 한석규가 심은하를 창밖에서 이렇게 만나지 못하고 <laughs> 엿보는 장면이 있거든요. 이 말씀을 보면서 그 영화를 안 보신 분이 많으실 텐데 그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둘은 만나게 되죠. 9절과 10절 사이에는 공항과 역 터미널에서 볼 법한 얼마만일지 모르는 감격스러운 해후의 장면이 생략된 채 우리의 상상에 맡기고 있습니다. 둘이 얼마나 뜨겁게 만났을까를 표현하지 않고 있어요. 우리 상상에 맡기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표현의 부재가 이 시적 언어의 침묵이 저에게 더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뜨거운 상봉을 뒤로하고 여인을 향한 남자의 고백이 이어지는데 그것 역시 여인이 진술을 합니다. 이 남자가 나에게 이렇게 얘기했다. 남자의 말을 직접적으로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화자는 여성으로 등장을 하죠. 그 고백이 10절부터 이어지는 본문입니다. 우리 10절을 같이 한번 볼까요? 10절 시작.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그리고 나서 왜 우리가 가야 되는지, 왜 우리가 함께 가야 되는지를 11절부터 13절에서 이야기하죠. 좀 기니까 제가 읽겠습니다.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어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함께 가자. 그리고 그 이유를 설명하는 거를 냉정하게 들여다보면 별로 인과관계가 없어요. 왜 가야 되는지. 우리 뭐 가서 돈을 벌러 가자, 뭐 저기 놀러 가자가 아니에요. 꽃이 핀다, 열매가 맺혀지고 비둘기 소리가 난다. 그러니까 가자는 거예요. 사실 인과관계가 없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 그게 사랑이죠. 사랑은 이유가 없는 겁니다. 반대로 말하면 모든 게 이유가 되는 겁니다. 여보, 우리 데이트하자. 왜? 오늘 무슨 날이야? 그냥 모든 게 이유가 되는 거죠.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어떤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사랑 자체가 목적인 겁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아가서는 정말 결혼에 대한 이야기도 없습니다. 그리고 출산에 대한 이야기도 없습니다. 사랑 자체가 목적이라는 거예요. 사랑 자체가.
그래서 저는 이 랍비 아키바가 이 책을 지극히 거룩한 책이다, 더 이상 이것이 성경의 한 권인 것에 대해 논쟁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관점에서 이 11절부터 13절을 읽어보면 조금 적극적으로 저에겐 다가왔습니다. 봄이 왔다, 그러니까 함께 가자가 아니라 우리의 사랑이 봄을 불러올 거다. 우리의 사랑이 봄을 불러올 거다. 우리의 사랑의 온기가 추위를 녹이고 꽁꽁한 땅을 녹여서 씨를 뿌리게 하고 그 땅에서 열매를 맺게 할 거다 라고 하는 것으로 저는 들려집니다. 대림절 두 주의 촛불이 붙었습니다. 대림절 1주의 촛불의 의미는 희망입니다. 소망. 2주차 촛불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사랑입니다. 사랑. 다음 3주차의 촛불의 의미는 기쁨이고 마지막 네 번째 촛불의 의미는 평화입니다. 평화. 아가서가 이처럼 사랑에 대해서 예찬하고 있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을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사랑이신 하나님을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매정하고 이 삭막한 세상에서 마음속 깊은 곳에 사랑의 온기를 간직하며 살아가는 이들만이 사랑의 하나님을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자신의 전 존재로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를 알아보고 그에게 경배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 사회에서 소외된 약자들, 하지만 그 마음에 사랑의 온기 품고 사랑을 포기하지 않고 사랑한 자들만 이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사랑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을 알아도 진정으로 알 수 없고 혹시 알더라도 자기를 내어주는 희생적인 그 사랑의 속성을 제거한 채 왜곡되고 굴절된 하나님의 이미지만을 자기적으로 필요에 따라 소비할 뿐입니다. 그렇기에 사랑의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모순적이게도 혐오와 폭력으로 미움과 증오만을 증폭시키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대림절은 죄와 어둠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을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 인간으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깨닫고 받아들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아가입니다. 우리를 향한 최고의 노래, 우리를 향한 아가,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십니다. 제가 요즘에 자주 인용하는 윌리엄 윌리몬의 말에 의하면 하나님은 급습하시는 하나님, 급습하시는 하나님, 갑자기 찾아오시는 어느 곳이든지 아가서를 보면 다양한 장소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은 한적한 시골의 목가적인 풍경이고 경사진 언덕과 골짜기와 같은 깊은 자연도 등장하고 인파로 붐비는 도시도 등장하고 그 도시 한가운데 고독한 건물 속에 골방까지 등장합니다. 이처럼 모든 곳에 우리가 생각하기에 신이 오시지 않을 것 같은 장소, 그리고 가장 고통스럽고 끔찍한 순간에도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분이기에 우리는 그분을 언제 어디서나 만날 수 있고 그분과의 진실한 사귐을 나눌 수 있으며 부인할 수 없이 확실하게 내 삶을 향한 그분의 성실하심과 인도하심, 그리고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마지막으로 우리도 하나님에게 아가 최고의 노래를 드려야 합니다. 무엇이 그분을 향한 최고의 노래일까요? 일어나 함께 가자라는 그분의 초대에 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신뢰 가운데 그 나를 향한 그분의 뜻을 잠잠히 기다리며 내 삶을 통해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는 공동체를 통해 세상과 이웃 가운데 행하시고자 하시는 그분의 역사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이들, 가족, 공동체, 또 이웃들을 향해서 자기 희생의 동심원을 넓혀가며 그들을 사랑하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아가 최고의 노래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작된 한 주 언제 어디서나 나를 찾아오셔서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라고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그 손을 꼭 잡고 자기 만족의 삶을 분연히 털고 일어나서 변화된 존재의 몸짓으로 겨울의 한복판, 이 추위의 한복판에 따스한 봄의 노래를 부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가서를 묵상하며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사도 요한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정보나 지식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곁에 있는 이 바라보며 그 마음의 슬픔을 헤아릴 작은 사랑조차 없어서가 아닐까요? 그러하기에 더욱 하나님 당신의 사랑만이 우리의 구원임을 고백합니다. 미움과 원망 속에 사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안에 꺼져가는 사랑의 등불을 되살려 주옵소서. 주님 불어넣으신 그 사랑의 온기로 냉랭한 세상, 가난한 이웃의 시린 마음 덮어줄 하늘의 이불이 되게 해주시고 그 섬김의 자리에서 주님을 깊이 만나는 은총의 경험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